안녕하세요. 러블리 다육맘입니다. 러블리맘이요. 작지만 소소한 나눔, 화분 나눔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이 화분을 나눔을 했었는데 지금 그 추첨을 하려고 그러거든요. 근데 역시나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지를 않았어요. 제가 채널이 이 유튜브를 한 지가 거의 이제 2년이 다 돼 가는데 초창기에는 제 채널도 좀 잘 나갔었답니다. 하루에 구독자 100명씩 늘어나는 그런 때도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제한테 가정적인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좀 한 두 번 정도, 두세 달 정도 좀 영상을 올리지를 못했어요. 그러다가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거의 잊혀졌던 그런 채널이었는데 지금은 다 아시다시피 모든 여건 상황이 좀 좋지 않잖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힘을, 용기를 가지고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2019년 7월 달에 1년 전에 3,000명을 향한 이벤트를 한 적이 있는데 그로부터 지금 14개월이 지난 지금에도 아직까지도 3,000명에 대한 목표를 달성을 못했네요. 이번에 총 96명이 응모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 26분이 구독을 눌러주셨어요. 물론 그 전에 기존 구독자분들이 한 13, 4분 정도 있으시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의 사랑에 많이 이번에도 그 도전은 역시 실패를 했는데요. 여러분께서 저희한테 오셔서 이렇게 귀한 댓글을 달아주시고 했는데 이 인연 그냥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자주 오셔가지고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하신다면 저 또한 용기를, 힘을 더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찾아뵐 수 있는 기회를 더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앞으로도 자주 자주 찾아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박천숙요. <clears throat> 박천숙님. 그냥 이렇게 놓고 돌릴 때 과연 내 이름이 들어갔는지 혹시 누락됐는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많지도 않고 했는데 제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일일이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감사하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이름을 한 번씩 이렇게 확인을 해서 그분이 이게 추첨통에 들어가는 걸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. 본인의 이름이 혹시 누락되신 분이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이경란님, 우길정님, 김주향님, 이주희님, 가마니님, 임정숙님, 강로아님, 행복을 꿈꾸는 다육님, 다육여사 공방님. 저는 참여합니다 안 하셔도 그냥 응모해 주시는 분들, 댓글 달아주신 분들 다 넣었어요. 경환님, 용영희님, 정유민님, 손미경님, 이정매님, 로또 다육님, 정영현님, 권미영님, 남정은님, 다육초코님, 아영이님, 이영희님, 박명숙님, 너에게로 또다시님, 박명숙님, 쪼꼬미 꽃밭님, 다육앤 꽃그림님, 다육또리사랑님, 조영수님, 쑥쑥다육 채널님, 황은숙님, 커피나님, 서서찬님, 미화님, 이분은 오랫동안 제 구독자님이십니다. 하얀 뿌쿠형, 김경옥님, 쪼꼬미 다육님, 이분 아까 들어갔던가? 행복을 꿈꾸는 다육TV님, 똥냉이맘님, 소라님, 이영수님, 김종선 데이지님, 송하연님, 김미영님, 다육홀릭님, 김분홍님, 이경란님, 러블리로즈님, TV님, 차럭하버님, 다육사랑님, 이은진님, 성롤로님, 임지혜님, 은경조님, 이분도 오랫동안 제 구독을 해주시는 분입니다. JM 러브로즈님, 정성숙님, 정성숙님도 제 채널에 자주 오시는 분이죠. 성다겸님, <clears throat> 다육벨로스님, 뚱이사랑님, 박경자님, 주정혜님, 이의래님, 빅무리님, 원더우먼님, 이서인님, 조혜인님, 김효니님, 차동혜님, 문영숙님, 임은재님, 이효준님, 고화영님, 이니셜이네요. LHS, 신경숙님, 윤숙님, 이분도 이니셜이네요. KSM, 김수민인가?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. KSM님, 여자스민님, 이분도 이니셜 PMH요. 박창수님, 장미진님, 왕꿀벌님, 오기맘님, 떼또님, 이렇게 총 96명, 일단은 저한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은 다 넣었어요. 근데 통이 너무 좀 커가지고 좀 민망하기는 민망합니다. 민망한데 딱 알맞는 이 통에 넣으려니까 너무 가득 차가지고 이렇게 저어서 추첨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일단은 5명을 뽑고요. 5명을 뽑고 혹시나 연락이 되지 않는 분을 위해서 제가 후보 1명을 더 일단은 뽑을게요. 일단 뽑아서 그분은 말 그대로 후보입니다. 아마 5분 중에서 연락이 안 되는 분이 혹시 있으면, 저번에 내가 작년 7월 달에 제가 이벤트를 했었는데 그때는 5분이 다 연락이 다 되셔가지고 5분 다 가져가셨어요. 그 중에 그전에는 한 분인가 연락이 안 돼가지고 다음 사람한테 제가 좀 주고 싶은 분 그런 분한테 드렸고요. 이번에는 후보를 한 명을 뽑겠습니다. 후보를 한 명을 뽑아서 5분 혹시나 연락이 안 되는 일이 있을 때 그분한테 드릴게요. 일단은 한번 흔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떻게 되실까요?
전혀 글자가 흔적이 있다든지 그거는 전혀 없죠. 안 보이게 최선 가렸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성다겸님 축하합니다. 왕꿀벌님 축하합니다. 이경란님 축하합니다. 어머나, 오기맘님 축하합니다. 아, 축하합니다. 은경조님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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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5분이 뽑혔어요. 이렇게 5분이 일단은 뽑혔어요. 5분 뽑힌 5분 축하드리고요. 이분들은 빨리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댓글에, 고정 댓글에 어떻게 할까요? 제 전화번호를 제가 고정 댓글에 올려 놓을 테니까 그걸 보고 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빨리 3일을 일단은 기다려 보고요. 3일까지 안 오시는 분들은 그 다음 예비 후보한테 가겠습니다.
예비 후보한테 돌아갑니다. 3일 동안 기다리고요. 연락을 빨리 주시면 연락을 제가 주소를 받는 대로 바로 제가 발송을 합니다. 그리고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후보 혹시 이 5분들이 연락이 안 됐을 때 혹시 그분한테 갈 수 있는 예비 후보를 한 분을 뽑겠습니다. 이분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분한테 행운이 갈까요? 안 갈까요? 어떡할까요? 일단은 한번 볼게요. 임지혜님, 임지혜님. 일단은 후보로 임지혜님이 됐습니다. 이분들은, 임지혜님은 당첨이 된 게 아니고요. 후보입니다. 후보. 말 그대로 후보요. 이 5분 중에 혹시나 연락이 안 돼서 남는 게 있으면 그때는 이 임지혜님한테 가겠습니다. 지금 환절기예요. 환절기고 코로나도 그렇고 시국도 많이 안 좋은 때에 건강 조심하시고 면역력 많이 쑥쑥 올리셔서 독감도 그렇고 감기, 코로나 다 거뜬히 이겨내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91분 대단히 죄송하네요. 죄송하고요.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을 주시고 하면은 신이 나서 흥이 나가지고 힘이 나서 다음에 또 이런 기회를 자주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건강 조심하시고 날마다 행복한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